와, 이거 오뚜기 장난감. 넘어져도 쓰러지지 않아요. 아, 이게 양이 갖다 줘야 돼. 양이야, 놀아보자. 새로운 장난감. 새로운 장난감이 왔습니다. 양이야, 놀자. 양이야, 이리와. 자, 양이 선물. 야, 양이야, 갖고 놀아봐. 양이 선물. 어이, 물을 뜯으면 안 되고, 임마. 갖고 놀아야지. 양이야, 물을 뜯지 말고. 와, 그냥 잡고 있어. 얼마 못 가겠는데. 물을 뜯고 나면. 표정 좀 벗어. 표정 좋네. 양이야, 좋아? 와, 뭐 희한하게 만들어놨네. 깨물지는 마. 잡아먹으면 안 돼. 등 굴리고 가기. 누구 갖고 난리야.
아니, 물어 뜯고 있잖아. 씨. 금방 못 쓸 것 같아, 지금.